오늘은 조금 마음 편하게 고음을 빨리 내는 사람들의 공통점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laughs> 공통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하나씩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낼 수 있는 소리를 크게 큰 소리를 내지 않아요. 근데 반대로 잘 빨리 나는 사람들은 저랑 둘이 있건 아니면은 여러 명이 있어서 함께 해도 일단 있는 힘껏 소리를 냅니다. 그냥 이렇게 내기 시작해요. 그런 분들은 딱 보면은 과감하게 내는구나. 아까 고음도 마찬가지지만 소리를 일단 처음 낼 때 아직 뭐 한 게 없는데, 내가 제대로 아는 게 없는데 소리를 그냥 내라고? 잘 못하는데 하면서, 뭔지 아시죠? 저도 마찬가지. 저도 그런 사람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고음에 가서 내 소리가 갈라지거나 음이탈 나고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아예 내지 않아요.
<laughs> 맞아.
아, 이렇게 그냥 끝. 내다가 이상할 것 같은 순간 왜일까요, 그게?
빨리 사라져. 네, 의식을 한 건 아니지만 좀 무섭잖아요.
네, 맞아요.
한 건 아닌데 그렇게 되는?
제 생각에는 그거라고 생각했어요. 이게 혼자 있건 여러 명 있던 간에 긴장도 되고 익숙하지 않은 사람과 환경에서 소리가 막 갈라지고 음이탈이 나면 창피한데? 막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한데 이거는 안 되는 건데 이렇게까지 해도 되나?
맞아, 그런 거.
<laughs> 제 얘기라 가지고 너무 할 말이 많네요.
이런 소리까지. 저도 그랬어요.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가서도 내가 좀 힘든 부분을 만나면 순식간에 생각들이 돌아가기 시작해요.
근데 그게 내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벌써 저는 사라졌어요.
근데 이거 의식한 거예요. 뭘 의식한 거냐면 순간적으로 생각이 돌아간 거예요. 내가 이래도 되나?
이거 안 될 것 같아 그냥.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이걸 그대로 냈다가 아, 이거 안 돼 하는 순간이 팍 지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안 내는 거예요. 굉장히 많아요. 그 막 하는 사람들은 잘 없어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노래 한 곡에 두 번은 음이탈을 내야 돼요. 약간 그런 마인드를 가져야 돼요. 그냥 내다가 음이탈을 내겠다. 이게 뭐냐면은 소리적으로도 음이탈을 안 내려고 하잖아요. 그럼 내가 힘을 주게 돼요.
목에?
목에. 음이탈이 나는 거는 그 음을 낼 힘이, 그 힘이 풀리면서 아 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안 내려면 힘을 꽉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 안 내! 아! 조이고 힘주는 우리 얘기했던 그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음이탈이 난다는 거는 힘을 뺀 거잖아요. 이 힘을 빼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면 좀 과감해질 수 있거든요. 물론 누가 있으면 좀 그러니까 이것도 또한 혼자 있을 때 한 곡에 음이탈 두 번 낸다. 근데 내가 충분히 낼 수 있는 음역대인데 일부러 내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그거 있어요. 많이 내면은 안 좋죠. 물론 무리가 되는 거니까 그거를 계속 부르면 안 되지만, 그러니까 노래 한 곡에서 이렇게 음이탈 두 번 정도는 어떤 능력치보다도 생각, 내 마음이 조금 더 한번 해보겠다는, 이게 고음은 이 생각이 필수적이에요. 내가 한번 덤벼보겠다. 내가 일단 한번 내보겠다. 이게 엄청나게 많이 갈려요. 고음을 되게 잘 내는 사람 이미. 근데 이 사람이 막 트라우마가 있어. 진짜 이거 안 될 것 같아. 이런 사람은 오히려 더 못 내요. 근데 진짜 잘 내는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아세요?
그냥.
그냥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그냥 해. 약간 이런 거. 웃긴 게 고음은 생각을 많이 해서 잘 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중에는 생각을 덜 해야 잘 나는 경우가 생겨요. 물론 정말 아무것도 안 배우고 안 했는데 갑자기 고음이 확 난다는 거는 아니에요. 근데 생각이 많아지면은 내가 이거 배운 거 이거 했나? 저거 했나? 이렇게 돼서 내가 제대로 한 거 맞나? 이 생각을 하는 동안 고음이 낼 그 생각은 이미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생각은 아 그래 일단 한번 해봐. 나든지 안 나든지 일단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이 정말 중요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 그거 약간 좀 늦게 깨닫긴 했는데 잘 안 돼요, 아직도.
네.
근데 이 노래를 봤을 때 저는 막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안 된다. 아, 몰라. 그냥 일단 가. 그냥 해. 이런 날 제가 생각한 것보다 잘 됐을 때가 있었어. 이게 좀 약간 마음가짐의 문제가 있구나라고 생각은 했는데
그렇게 했을 때 잘 났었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이 신경 쓰기 시작하면 이제 뭔가를 내가 보여줘야겠다, 내가 뭔가 어떤 소리를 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힘이 이제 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잘 냈을 때는 어떤 마음이었죠? 아 모르겠다, 나면 나고 그냥 여기 가서는 잘 내야 돼, 나 실수하지 않아야지, 음이탈 내지 않아야지 하면 또 이제 힘 들어가서 좋은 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일단 해. 막 약간 나는 안 돼.
맞아, 맞아.
<laughs>
그 정도로 잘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많이 배웠어도 저번에 잘했으니까 뭔가 보여줘야지 하는 순간 힘이 들어가면은 오히려 더 안 될 때가 많아요. 야구를 되게 좋아하는데 타자든지 투수든지 프로 선수들은 이미 프로잖아요. 그게 직업이고. 근데 코치들도 그렇고 경기 중에도 가장 많이 하는 소리가 힘 빼라고, 힘 빼라고. 그 사람들이 과연 기술이 없거나 뭘 몰라서가 아니라 내가 여기서 안타를 맞고 싶지 않다, 점수를 내주고 싶지 않다, 그럴 때 공이 날아가 버려요.
음. 음.
힘을 막 있는 힘껏 주니까. 투수가 던지면 포수가 받잖아요. 야구를 보신 분들이라면 보셨을 텐데 포수가 계속 이렇게 해요. 이렇게.
아.
너 힘 빼. 자꾸 스포츠 얘기해서 죄송한데 투수의 입장에서 주자가 나가지 않았을 때는 자기 공을 잘 던지다가 주자가 나가. 그럼 이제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럼 또 딴 걸 던져.
음.
신경 쓰는 거예요. 그러면 또 하는 소리가 뭐냐면 앞에 있는 사람한테만 집중해. 옆에 뒤에 생각하지 말고 점수 줘도 괜찮으니까 앞에 있는 사람만 집중해. 근데 이걸 노래에 적용해 보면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누가 있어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소리 내. 한번 도전해. 그리고 점수 줘도 괜찮아는 음이탈 내도 괜찮아.
음.
네, 소리 이상하게 내도 괜찮아. 그냥 한번 내봐. 이게 진짜 중요해. 고음을 내는 시간의 차이가 저는 많이 난다고.
내려놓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아, 그쵸. 힘들어요. 네.
힘든 것 같아요.
아니 그 프로 선수들한테도 그러잖아요. <laughs> 프로인데, 예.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고음 가면 더 어려워요. 그래서 그럴 때일수록 많이 말씀드리는 그거 아시죠? 돌진, 부딪히는 거.
아,
이음에 내가 그냥 부딪힌다 라는 생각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저도 소리를 낼 때 내가 힘든 고음이 오면 아 이거 그때 어떻게 냈지? 이게 날까? 아 이게 안 나면은 선생님 뭐라고 하실까? 또 혼나? 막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내다 말아요. 제가 신경 쓰는 게 너무 많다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laughs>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뭔 생각을 그렇게 하냐요. 그래서 솔직히 말했죠. 저는 이게 안 날까 겁난다. 그리고 이상하게 냈을 때 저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런 생각까지 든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너 아무 생각도 하지 마라. 고음 낼 때 머리가 비었다. 나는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이다. 그냥 바보가 되래요. 그렇게 해서 했다가 꽥꽥 거의 뭐 동물 소리 나고 막 그러는 건데 그건 생겼어요.
아,
물론 제가 실력이 부족하고 그때는 배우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생각을 안 하고 내야겠다는 거 하나는 좀 건지긴 했어요.
음,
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 때면은 머리 아무것도 없어, 바보야, 소리를 내는 연습을 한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속도가 붙기 시작해요.
음.
이걸 여러 번 막 아무 때나 하라는 건 아니지만 혹시나 저 같은 유형이 있으시다면은 한 번쯤은 좀 과감하게 해보자.
그런 게 보면 티나요? 저 사람이 지금 저런 것 때문에 소리 안 내고 뭐 이런 거 보면은 아, 그래.
티가 나요. 제가 재밌는 거 말씀드릴까요?
<laughs>
경민님도 제 쪽에 앉아서 보잖아요? 알 수밖에 없어요.
왜요?
자, 지금 또 제가 특징을 말씀드릴 거예요. <laughs> 왜 보고 알 수 있냐면 소리를 낼 때 한 곳을 보지 않아요. 생각을 하는 순간 눈이 돌아가.
아,
소리를 내면서도 발성만 해도 아 하면 한 곳을 보고 하게끔 하는데 아 이게 이거 맞나? 제대로 하는 건가? 이 표정과 눈에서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하죠. 연습실은 이따가 보시면 된다. <laughs> 네.
아,
그 중요한 게 한 곳 보는 거예요. 그 노래방에서는 우리가 가사를 보고 있거든요. 정확. 이게 오히려 도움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집중할 무언가가 있다는 게.
음,
이제 눈이 이렇게 가면은 아, 다른 생각이 많이 찾아오신 상태구나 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죠. 그냥 내는 분들은 한 곳 보고 냅다 소리를 그냥 질러내요. 저 사람은 빨리 될 수 있겠다.
음,
그분들을 보면은 한 번 하고 안 될 수 있잖아요. 아, 역시 이거 안 돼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또 해. 더 계속 하면 되겠지 약간 이런 생각이 갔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한두 번 딱 하고 판단을 내리는 거예요.
나,
난 이 노래가 안 돼. 난 이 음을 낼 수 없어. 판단이 드는 순간 더 할 생각도 사라지고 이 노래를 피하고 이 노래 듣기엔 되게 좋은데 별로 좀 안 좋아해지기 시작하고 더 해볼 생각을 안 해요.
아,
왜냐? 나 이때 안 됐으니까. 그래서 아까 뭐 음이탈 두 번 내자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런 어려운 곡일수록 많이 부르면서 음이탈 두 번 뭐 그 이상도 라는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건 있어요. 그렇게 막 부르다가는 이제 목에 무리가 갈 수도 있으니까 이게 소리 내는 연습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생각, 마음에 대한 그런 변화에 대한 연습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거죠.
아,
어떤 고음을 내는 기술적인 방법이다 생각하고 해서 그냥 막 내면은 네, 목이 이제 갈 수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그런 거 말고 생각적으로. 경민님 어떤 타입이세요?
아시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저 되게 그거 제가 늦게 알았어요.
그죠?
그거를 처음에 아, 나는 왜 안 되지? 이 생각 진짜 많이 했고, 내가 결정적인 순간에 안 하거나 좀, 내가 이러고 있구나를 조금 한참 지나고 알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계속 진짜 아, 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 생각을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하시는 질문 있잖아요. 이거 돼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판단을 내리는 거죠.
아, 이거 안, 내가 나의 한계를 이미 짚고 있구나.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해보자.
<laughs>
요 정도면 그래도 한 발짝 온 거예요. 근데 한 번 했는데 안 되네.
역시 안 돼.
이건 내가 안 되는 거야 라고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찾는 거야. 이건 이래서, 이 노래는 이래서.
어,
그럼 생각이 글로 가요. 네. 근데 여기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들었을 때는 이 사람은 또 어떻게 이렇게 낼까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해결책을 찾아 나가는 쪽으로 생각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